다음은 또 가까운데 바로 위로 갑시다. 여기 위에 누구 있거든요. 뒤태만 보이는 친구. 얘다. 노멀 타입. 얘도 쉬울 것 같은데. 노멀 참푸르 체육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Hi. 아니, 난 오히려 좋아. 귀찮아, 너랑 승부하는 거. 아니? 그다지. <laughs> 세 마리? 오케이. 빨리 끝나니까 좋다. 오케이. 이게 그러면은 좋아라고 하면 6마리 들고 오나? <laughs> 내가 그다지라고 해서 3마리만 들고 오나? 등록해주세요. 야호입니다. 야호. 청목. 아하. 푸른 나무인가? 푸른 나무신가? 보물식당에서 뭐 하래. 아, 주문에 성공한, 아니, 한 명만 어쨌든 할 수 있대. 3명 중에 한 명? 할만하다. <clears throat> 어딨어? 메뉴의 힌트를 찾자. 나 근데 제대로 안 읽어가지고 <laughs> 뭐 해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어떻게 하라 했던 것 같은데? 보물식당에서 비밀 메뉴를 주문하자. 보물식당이 어딘데? 아, 뭐야. 아, 뭐야. 너. 아니, 내가 오히려 너한테 묻고 싶은데? 덤벼. 추수. 링곰. 링곰. 플레이어송. 이걸 버텨? 친해지기? 아니, 이 와중에 친해지려고 한다고? 하이퍼 보이스. 오. 컷. 너의 링곰 착한 친구구나. 너무 착하다. 힌트 알려줘. 힌트. 힌트 뭐요? 한 명 남았나? 한 명 어디지? 너냐?
완전 애긴데? 이런 이런. 애기의 꿈을 짓밟고 싶진 않지만 이번 체육관 도전은 내가 해야겠단다. 뭐야, 쟤 영구스 아니야? 영구스인데 약간 좀 형사구스. 영구스가 좀 늙었는데? 늙은 영구스. 플레어소. 컷! 그래도 그 나이에 형사구스까지 키운 거면은 굉장히 미래가 밝은데? 아주 보기 좋아. 그대로 가겠어. 향아 보기 좋아. 요싱리스. 플레어소. 요싱리스 귀엽다. 급소 뭐야? 급소 운도 좋은데? 너 트레이너가 될 자격이 있다. 향야. 향안가 향야인지. 컷! 급소까지 띄울 정도면은 운이 좋구만. 상당히 좋구만. 향아구나, 향아. 컷! 미안하다, 친구야. 쟤 슬퍼하는 게 너무 슬픈데? 이런 이런. 뭐야? 포켓몬도 쏜사가 참 드셔보세요. 뒤에 아이템이 있잖아. Reflector. 여기서 만드는 건가? 아, 이거 그냥 사먹는 것 같은데. 보물식당 어디지? 보물식당 여긴가? 여기다. 자, 니가 자. 근데 그래서 힌트를 애들이 준 게 있나? 나 힌트 뭐 받은 게 없는데? 힌트 받은 <laughs> 기억이 없는데? 비밀 메뉴를 주문하자. 나 힌트 받은 게 없는데요? 아니, 안되겠다. 찍기 한다. 당연히 오믈렛이지. 양은 1인분이면 충분해. 굽기는 불꽃세례로. 없어. 이거면 충분해. 그냥 요리나 먹자. 밥이나 먹자. 일반 메뉴. 오케이. 아, 다시 말 걸면 나온다고요? 잠깐만. 저기 식당 안쪽에 검은 옷 입은 사람이 관장 같은데? 유독 유난히 이제 튀는 애가 있었어. 복장이랑. 얘였나? 힌트 알려줘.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 얜데? 일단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 그 다음 알려줘. 계단으로 둘러싸인 어둠? 계단으로 둘러싸인 어둠? 아, 그러니까 찾아야 되나 보다, 누구를. 아이스크림 가판대 외톨이. 어? 얘인가? 너니? 뭐지? 어, 구운 주먹밥 뭐야? 아이스크림에서 구운 주먹밥을 판다고? 수상한데? 여기 계단 속에 둘러싸인 뭐 어둠? 요거? 어, 그래? 불대문자. 아, 오케이. 불대문자로 해야 되고. 하하, 레시피 하러 왔다고 이 녀석아. 오케이, 비밀 메뉴를 주문하자. 체육관 테스트 Go. 일단 구운 주먹밥 있네. 주먹밥으로. 양은 2인분으로 2개였어. 굽기는 불대문자였지. 강력하게 아주. 아, 레몬도 있었어. 맞아, 맞아. 아, 그냥 저거 그대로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아, 비밀 암호 같은 거구나. 와, 야, 잘 만들었는데? 저 뒤에 그림들 잘 그렸다. 저기에 약간 풍경 시대에 맞게끔 되게 잘 그린 것 같은 느낌? 스테이지로 바뀌었어. 합격. 심지어 옆에 다른 손님들도 그냥 일반 킹반인들 있는데 일반인들 있는데도 그냥 바로 바꿔버렸어. 체육관. 당신이죠? 당신이 관장 아니요? 너 아니야? 이 사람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일본 프로그램 중에 음식 먹는 사람 있는데, 그거? 프로그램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어디로 가라고? 주문은 입구 쪽에서 주문했는데? 아, 고독한 미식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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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고독한 미식가. 맞아, 맞아. 도전. 너 맞지? 고독한 미식가. 아, 역시 나 이럴 줄 알았어. 너 너무 눈에 띄었어.
청목, 푸른 나무. 덤벼 푸른 나무. 상사에게 혼날 테니. 진짜 완전 샐러리맨이네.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잠깐만, 아니 이 비트 굉장히 <laughs> 굉장히 익숙한데? 딴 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한국에서 만들었나? 아니잖아. 소화시킬 겸 상대 애들인데. 싸가지 보소. 플레이어소. <clears throat> 오, 버텼어. 어? 졸음 유도? 이거 근데 지금 교체해버리면 얘 잠 안 자나? 무조건 잠 확정인가요? 교체해버리면 얘 잠 안 자나? 아, 잠 안 자요? 나이스. 바꾸자. 그렇다면 너 노멀이지? 이 녀석은 하리몽. 아, 근데 격투인데 격투 기술이 없어. bulk up이랑 판별밖에. 기술이 왜 저거밖에 없냐? <clears throat> 그렇다면 안되겠다. 그나마 레벨이 높은 비퀸으로 가겠다. 나 가라 비퀸! 희생해. 비퀸 희생해. 비퀸! Fresher 어떠냐? 빛나지? 기습. 응, 안돼. 오케이, 기습 있는 거 알았고. 가라 에어 슬래시. 하품 또 써? 와, 독한데? 한번 교체를 또 해야겠구만. 컷! 노고고치. 아, 노고고치? 일단 저는 교체해야 합니다. 왜냐, 하품을 이미 한번 걸렸기 때문에. 안되겠다. 나도 하품을 걸어야겠다. 가라 토! 가라 토! 청목이 토 나오게 해보자고. 아, 얘가 노고고치야? 뭐야, 얘 뭐가 바뀐 거지? 그냥 똑같이 생겼는데? 하품. 뭐야, 한 칸 더 늘어난 것 같은데, 몸이? 몸이 원래 제가 한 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두 칸 된 것 같은데? 하품이다, 이 녀석아. 오, 드릴라이너. 와! 독가시샷. 응, 안 되쥬. 그건 잠깐만. 이러면 하품이 효과가 없을 텐데. 젠장. 이런.
토호야, 너가 희생 한번 하자. 안되겠다. 똥물 웨이브 간다. 똥물 웨이브! 한번 버텨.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토호 잘해주고 있어. 똥물 웨이브! 너무 약한데? 응, 도트 딜. 야, 토호야, 미안하다. 너가 희생 한번 하자. 하이퍼 드릴. 와, 아, 와, 드릴 보소. 괜찮어. 너의 희생 잊지 않겠어. 아직 우린 5마리의 포켓몬이 남아있거든. 아, 바우체를, 얘가 잠깐만, 제가 노멀 타입 아니야? 격투를 꺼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격투 스킬이 아, 진짜 너무 별론데 얘. 안되겠다. 빠모트 가라. 힘내 빠모트. 전기구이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스파크. 찌릿 찌릿 찌릿. 급소샷 나이스. 드릴라인. 이거 아플 것 같은데? <gasps> 땅타입 기술이라서 엄청 아프구나. 아이고, 이건 전기를 꺼내면 안 됐긴 했네. 괜찮어. 일단 컷. 잡았으면 됐어. 라스트 누구냐? 나와. 찌로크. 오히려 좋아. 아, 교체하면 안 되죠. 그대로 갑니다. 찌로크면 비행이기 때문에 우리 빠모트로 전기공격 한번 하고. 빠모트 할 수 있겠니? 아, 위협으로 공격이 떨어졌다. 빠모트, 난 널 믿는다. 넌 할 수 있을 거야. 테라스탈 스파크로 원콤 보내보자. 옆에 구경하던 주방장 셰프가 응원해준다. 뭐야, 갑자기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어. 응원한다. 아니, 이러면 또 내가 악당이 된 기분이잖아. 청목씨, 아, 나도 힘내라고? 오케이, 좋았어. 가보자. 살짝 서비스를 해드려야겠다는데? 보여주나? 큰 거 오나? 그래봤자 테라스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테라스탈 할 거 아니야, 너? 오, 무슨 테라스탈이지? 뭐지 저게? 노말인가? 노말 테라.
그렇다면 나도 테라스탈! 난 전기다 이 녀석아. 찌릿찌릿. 저 약간 전구를 표현하기 위해서 저렇게 만든 것 같은데? 어이 개빨라! 와! 제비반환. 나의 테라스탈이 안돼! 빠모트야! 아. 오, 청목 대단한데? 나의 포켓몬들 6마리 중에서 지금 2마리를 기절시킨 체육관 관장은 너가 유일하단다. 안되겠구만. 나도 진심을 다해서 상대해주마. 가라! 라우드본! 허! 이상한 울음소리로 골로 보내주마. 플레어송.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와! 제비반환. 플레어송. 뭐. <laughs> 그렇지, 좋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된다. 아무리 찌로크라도 이 라우드본의 아름다운 노래는 당연하지 못할걸? 그러지, 컷! 이거지. 레벨로 찍어 눌러버리기. 잘 가고. 그리고 찌로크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 여기에 찌로크가 있네. 너무 상심하지 말라고. 상대가 나잖아. 컷! 야, 쬐쭈하게 상금으로 6,000원 주는 거는 뭐냐. 기름값도 안 나온다, 씨. 배틀했더니 대학부분요. 같이 드시겠습니까? 오, 주먹밥. 5개를 모셨으니 45까지 잡기 쉬워지고 당신의 말 잘 듣고. 오케이. 아주 나이스군요. 뭐지? 객기? 아, 객기스. 저 노멀 타입 기술 아니야, 저거? 오, 어른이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얻어먹네. 태사. 얘도 4천왕인가? 얘도 자주 나왔던 것 같은데. 판타스틱한 실력을 가진 분이시네요. 고작 이 정도로 논란하니 4천왕. 자네들 4천왕 사기 아니야? 그 뭐 잘못 올라간 거 아니야? <laughs> 낙하산 아니야? 실력으로 올라간 거 맞아? 챔피언 랭크까지 가면 스카우트하고. 뭐야, 네모 왔다.
승부도 잘 봤어. 챔피언 네모. 아, 근데 얘 왜 챔피언, 얘 챔피언이야? 챔피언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laughs> 대단한 사람이야, 이 사람? 얘 4천왕이야? <clears throat> 아, 뭐야, 얘가 챔피언이야? 치프 챔피언 태서. 아니, 챔피언이 왜 두 명이야? 네모도 챔피언이고 치프도 챔피언이야? 아, 얘는 치프 챔피언. 치프가 뭐지? 하나의 하늘 아래, 어? 두 챔피언이 있을 수 있나? 둘이 겨뤄, 둘이. 둘 다 배틀 좋아하면 둘이 겨뤄. 나는 빠질게. 네모야, 너 저 사람이랑 붙어. 나 너랑 배틀하기 싫어. 귀찮아. 너 약하잖아, 그리고. 약한데 계속 그래. 어, 뭐야, 관전한대. 아, 뭐 상관은 없긴 한데, 괜찮겠어? 너 항상 졌잖아, 괜찮겠어? <laughs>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사람한테? 저 사람 같은 그 챌린저 구간에 있는 사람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모가 학교 챔피언 랭크예요? 아, 그러면 잘 보여야 되는데 지금 맞아 이거? 네모 판단 맞아 그거? 자신 있나 본데? 잠시 기다리세요. 포켓몬 조금 지친 상태인 건 그치. 한번 회복해야지. 와, 네모 어떻게든 이기고 싶어가지고 방금 체육관 끝난 애한테 와가지고 저러냐. 그럴만해. 항상 졌으니까. 지금 한 세네 번 경기했는데 다 졌거든요 제가. 그럴 수 있어. 오, 진심 모드 가나? 네모? 근데 이번에 3마리밖에 안 들고 왔다 했는데. 아, 루가루암, 바위. 아, 이건 격투로 이제 때려줘야 되는데 저희 하리몽이 격투 타입 기술이 없는 관계로 그냥 플레이어성으로 랩직루 들어가겠습니다. 라우드본으로. 4마리인데? 야, 너 3마리 가져온다면서 왜 사기쳐? 야비한 거 보소? 물기 보소? 좀 아픈데? 뭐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이런. 살짝 전략을 변경해야겠구만. 토로 간다. 가라! 토! 바위 타입이기 때문에 땅 타입을 꺼내면 좀 덜 아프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라, 토!
물기. 아, 가렵쥬? 안 아프쥬? 머드샷. 물기, 풀 죽지마, 풀 죽지마. 독가시, 그렇지. 지가 때리고 지가 아파하는. 아주 좋습니다. 머드샷. 톡! 오, 아, 근데 별로 안 센 느낌인데. 좋은 공격이었어. 기술의 위력도 대단한데? 그런 거에 감탄하지 말라고. 그래놓고 너가 지면 어떡하려고. 독 데미지 좋아. 머드샷. 물기. 풀 죽지만 마라. 풀 죽지만 마. 그렇지. 머드샷. 아, 뭐야, 안 맞았어. 명중률. 명중률 보소. 95인데 안 맞았어? 야, 토호가 지면 안 된다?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니, 토호가 진다고? 이번에 제대로 성공해보자고. 여기서 풀 죽으면 안 되는데? <laughs> 풀 죽으면 좀 망하는데? 그렇지, 드디어 컷! 아, 끈질기구만. 루가루암. 자, 한 마리 잡았고요. 세 마리 남았습니다. 미끄메라. 미끄메라면 드래곤 아닌가? 드래곤이면 얼음이나 같은 드래곤으로 패야 되는데. 일단 교체를 일단 해볼까? 아, 페어리도 있어요? 페어리, 그럼 페어리, 바우첼! 좋았어. 바우첼로 간다. 돌아와! 토! 가라! 핫도그! 바우첼을 데리고 다니길 잘했구만. 아, 미끄메라 얘구나. 제일 진화 못한 애구나. 1단계구나, 1단계. 치근거리기 샷. 와, 한방 컷. 핫도그 좋은데? 센데? 빠모트, 뭐야, 빠모트를 꺼낸다고? 하하, 그렇다면 빠모트를 바보로 만들어버릴까? 땅타입 토호로 간다. 가라, 토! 하하, 귀엽구만. 머드샷. 전광석화. 전기가 아닌 기술로 때리다니.
전광석화 한 번 더 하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어드샷. 아, 제발. 오, 단 2. 이걸 사네. 잘 가라. 컷! 방금 그 전광석화로 못 보낸 게 너의 패착 원인이다. 잘 가라, 이 녀석아. 라스트 한 마리. 맹독을 배우고 싶습니다. 맹독? 맹독 배울까? 뭘 버려야 되지? 80에 100, 95에 100. 머드샷, 하품. 하품을 버리는 게 낫나? 얘가 공격이 높고 특공이 낮구나. 그럼 특공을 버릴까? 오물웨이브 버려. 하품 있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포켓몬 잡을 때. 마스카나. 마스카나가 누구지? 태어나서 처음 듣는데 마스카나가 누구지? 일단 그대로 가겠다. 설마 풀타입인가? 그 스타팅 포켓몬인가? 마스카나. 어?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이런 큰일 났구만. 맹독! 맹독 걸고 죽어. 제가 먼저 때릴 것 같아. 원체 고양이 캐릭터 포켓몬 최종 진화인가 저게? 상당히 강력해 보이는데? 아, 나오하의 최종 진화군요. 강력해 보인다. 비장의 기술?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어차피 풀타입이라 한방 컷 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피가 2라서 무조건 죽어. 트릭플라워. 오! 오! 그래도 나름 스타팅 포켓몬 취급해준 건가? 연출 들어가 있네. 카운터 꺼냅니다. <laughs> 불로 그냥 태워버려. 가라 라우드본. 아, 나 테라스탈 아까 썼구나. 아, 아니구나. 있네. 그렇다면 나도 플레어송 테라스탈 간다. 테라스탈! 아, 방금 그 트릭 플라워라는 기술이 급소에 무조건 무조건 급소 맞는 기술이구나. 좋은데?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구만. 하지만 나의 라우드본은 가렵쥬? 안 아프쥬? 좋아, 플레어송. 나도 전용기가 있다고? 특공이 올라가는 사용하면. 하하! 그렇지, 한방 컷. 와, 컷.
잡아버리고. 아니, 이거. <laughs> 야, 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그래도 그 아까 청목인가? 그 푸른 나무 그 관장님은 포켓몬 두 마리 잡긴 했는데 너는 한 마리 잡았네. 아닌가? 나 두 마리 잡혔나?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나 아무튼 너 약해 일단. 챔피언 네모를 상대로 이 정도 싸울 줄이야. 너 챔피언 더 이상 챔피언이라고 하고 다니지 마라 너. 너 너무 약해. 너 지금 한 5연패 했어 나한테 지금. 나한테 한 4, 5연패 했어 지금. 미래를 위한 투자로 이끌드릴게. 테라버스트. 테라버스트가 뭐냐? 테라스탈 중이면 테라스탈 타입 에너지를 방출해서 공격한다. 오! 약간 옛날 그건데? 그 소실에 소드실드에 있던 그 있는데. 아니다. 소드실드가 아니고 그 뭐 있는데 그 아르세우스, 레알세에서 아르세우스 쓰는 기술 있는 거 같은 뭐 있는데 아무튼 뭐 아무튼 있어요. 그 기술 그 있는 거. 그 기술에 맞게 쓰는 거 있어. 타입에 맞게. <clears throat> 아, 맞아, 맞아. 심판의 뭉치, 심판의 뭉치. 맞아, 심판의 뭉치스. 신뭉. 약간 그런 느낌 쓰네. 네모 저러고 막, 겉으로 밝은 척 하면서 막 맨날 나한테 질 때마다 가서 우는 거 아니야?